안녕하세요, 데디박입니다.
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.
아, 오늘은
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.
아반떼 신형,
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.
네, 아반떼 신형, 네, 아반떼 신형을 운전하러 왔는데, 운전하러 오는 김에 촬영을 좀 하려고 합니다. 네, 신형 처음 타봅니다. 일단 제가 보기에 이거는 이것도 어, 상위 트림에 있는 예, 모델은 아닌 것 같아요. 계기판이라는 걸 봐도 뭐 안 이쁘진 않은데, 예, 그렇게 신형다운 계기판은 아닌 것 같고요. 어, 운전대는 포 스포크로 되어 있고요. 여기 보면 마찬가지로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고, 이쪽은 미디어 조정하는 리모컨이 되어 있고요. 어, 여기 내비게이션이 없고요. 깡통 모델인 것 같아요. 그냥, 어, 시계가 나와 있고 오디오, 폰 버튼 이런 것들이 있고요. 공조기 버튼도 아날로그식으로만 되어 있고, 예, 뭐 직관적이긴 합니다. 근데 이게 약간, 어, 광이 없는 무광, 무광 재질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기어, 예, 되어 있고, 여기 드라이브 모드 되어 있고, 그 밑에는 아무런 버튼이 없고요. 예, 컵홀더 되어 있는데 이렇게 오픈형으로 되어 있는데, 어, 속이 굉장히 깊어요. 깊은데 뭐 옆에 이렇게 지지해주는 그런 건 없고, 그냥 이쪽은 큰, 큰 컵을 들어갈 수 있게, 여긴 조금 작은 컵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아반떼에서 많이 좀 신기하고 좀 새로운 느낌이 드는 게 이 옆에 있는 바, 예, 운전석과 조수석을 가르는, 어, 이 항공 비행기에서나 볼 법한 그런 가림막이 되어 있고요. 예. 그 다음에 조수석, 그 다음에 운전석. 여기에 보시면, 어, 운전석만, 아, 오, 내리는 것만 오토고요. 올라가는 거는 계속 눌러줘야 되네요. 예, 운전, 운전석도 내리는 것만 오토고, 다른 데는 다 누르고 있어요. 오토가 아닙니다. 눌러줘야 되고. 아, 이 뒷공간을 좀 보여드리면, 아, 뒷공간이 잘 안 나오는데 이렇게 하면 나오나? 예. 공간이, 예, 공간이 넓습니다. 굉장히 넓어요. 굉장히 넓어요, 공간이. 예, 그래서 뭐 타시는데 전혀 어려움 없고, 발도, 아, 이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녁에 찍어가지고 잘 보여드릴 수가 없네. 예, 이렇게 공간이 꽤 넓습니다. 예, 공간이 꽤 넓고, 밑으로 발도 이렇게 들어가고, 예. 가운데 센터 패널도 그렇게 많이 올라와 있지 않습니다. 뒷공간은 뭐 너무 편안하게 탈 수 있고, 머리 공간도 머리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습니다. 뭐 굳이 제가 허리를 막 세우지 않아도, 예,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 뭐 타는데 전혀 지장 없고, 대신 여기가 조금 밑으로 내려와 있어요. 창문이 좀 짧죠. 예, 그 공간이 많이 없어서 살짝 답답한 감이 있을 것 같긴 한데, 예, 그래도 뭐 크게 뭐 이렇게 스트레스 받거나 그렇진 않습니다. 괜찮고, 예, 뒷좌석에는 열선은 없습니다. 그냥 예, 창문 버튼하고 여기 공간이, 수납 공간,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는데 수납 공간이 크진 않아요. 그냥 이렇게 그 텀블러 하나 정도 들어가는 공간 정도만 있습니다. 예, 뒷공간은 그렇고요. 예, 뭐 조수석 공간도 굉장히 넓고 운전석도 굉장히 넓고 시트가 굉장히 넓습니다. 그리고 옆을 지, 그 다리 허벅지를 지지해 주는 것도 있고, 이 버킷 시트처럼 이, 이쪽도 많이 지지를 해주는 게 올라와 있어서, 예, 탁 앉으면 착좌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지금 앞에 좌석에 앉아서, 어, 운전을 해왔는데요. 여기 딱 앉으니까 뭐 많은 다른 리뷰하신 영상을 봐, 보셨겠지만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이렇게 쭉 감싸고 있는 이 느낌이 저를 굉장히 이렇게 딱 뭔가 가둔 것 같으면서도 안락한 느낌이 들고요. 그리고 여기에 이, 이 윈도우 버튼이 있는데 이쪽을 보면 보통 그 다른 차들은 한 요 정도 높이에 있거든요. 이렇게 약간 높은, 높은 위치에 있고 약간 이렇게 직각으로 되어 있는 수평이 딱 맞는 보통 그런 위치에 이렇게 팔걸이가 되어 있는데, 이거는 약간 나의 몸보다 살짝 내려가 있어요. 아래쪽으로 내려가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거치하는 게 편안해요. 그래서 제 어깨를 이렇게 올리지 않고도 이렇게 편안하게 내리고, 이것도 아래쪽으로 약간 사선 아래쪽으로 내려가 있거든요. 그래서 거치하는 게 굉장히 편하고 제 몸을 굉장히 그 편하게 의자도 감싸주고 허벅지도 감싸주고 팔도 이렇게 편안하게 거치할 수 있게 하니까 굉장히 안락하면서 편안한 포지션을 가져갈 수 있는 것 같고요. 어, 제가 내렸다 탔다 해보니까 그 차체 이 의자 시트가 굉장히 낮아요. 그래서 내리고 타는 게 그게 나쁘지 않습니다. 바로 땅바닥에 발을 다 디디고 내릴 수 있고요. 송풍구가 굉장히 이렇게 좀 작게 되어 있는데 뭐 바람이 약하진 않습니다. 그리고 여기 비상구 버튼 이렇게 되어 있고, 이쪽도 송풍구가 굉장히 길어요. 옆에 있는 송풍구가 굉장히 길더라고요. 이 사이드 쪽에 있는 게. 이쪽도 그렇고 여기는 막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무풍 에어컨처럼 바람이 나오진 않는 것 같고, 여기에 여기 살짝 구멍이 있기는 한데 바람이 나오는지 한번 바람이 나오진 않네요. 예, 여기는 구멍은 바람이 나오지 않고, 예, 좀 송풍구 있는 쪽만 바람이 나오고요. 그리고 재질이 뭐 플라스틱이긴 하지만 그렇게 느낌이 나쁘진 않습니다. 너무 싸구려 재질이라는 느낌은 안 들어서, 예, 괜찮은 느낌이 듭니다. 네. 그리고 이쪽은 스타트 버튼 이렇게 있고요. 그다음 위에는 이렇게, 예, 그냥 뭐 특별한 옵션이 없는, 예, 조명이고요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사이드 미러가 생각보다 크진 않아 보이는데 그렇다고 어, 되게 답답한 느낌은 아닙니다. 다 잘 보이고, 예, 좀 양 사이드가 이렇게 빼죽하게 튀어나가 있죠. 그래서 어, 공기 저항도 조금 줄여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날렵한 느낌이 들어서 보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아반떼 신형을 리뷰를 해봤는데요. 다음에 또 제가 또 다른 차를 타게 되면 어, 또 리뷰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리뷰를 사실 뭐 잘하는 건 아니라서 그냥 제 영상에서는 아, 이런 차가 이렇게 이런 모양이구나 라고 그냥 감상만 해주시고, 어, 자세한 정보나 이런 걸 또 전문 차 리뷰어 영상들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